주말에 낮이면 파도 소리가 러닝을 꼭 부추기더라고요. 네온사인의 물결을 따라 해변으로 이어지는 코스도 괜찮습니다. 낮이든 밤이든 바다가 품은 도시의 아름다움은 내 두 발이 잘 알지요.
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 하는 사람들이 러닝 하나로 묶인다는 거 가끔 신기할 때가 있어요. 처음에는 혼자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이젠 압니다. 누구와도 함께 팀이 될 수 있다는 게 러닝이라는 걸. 각자 다른 우리가 서로의 완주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습니다.
크루원들과 함께 도심부터 해안가까지 숨이 차게 내달리다 보면 이 도시와 내가 아주 밀접한 존재임을 느낄 수 있어요. 오늘도 과연 완주할 수 있을까 고민했던 순간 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바꿔주는 건 늘 함께 뛰는 사람들입니다. 러닝을 할 때 저에게 가장 집중할 수 있어요. 순간의 호흡, 착지 때 디디는 발걸음, 하나하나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완주해 있는 나. 그 성취감 다들 아시죠?
더 멀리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힘이 딴 데 있지 않습니다.
우리에게 이미 시너지의 본능은 내재되어 있어요.
러닝을 통해 발견한 우리의 에너지. 여기서 새로 쓰는 러닝 공존.